유월 십칠일 오전장 뉴스 헤드라인. 안녕하세요. 유월 십칠일 화요일 오전장 주요 뉴스 헤드라인 전해드립니다. 정책, 경제 및 산업 흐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정부가 준비 중인 추경안에 민생회복지원금과 지역화폐가 포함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당 진성준 의원은 보편 지급을 일관된 원칙으로 강조했는데요. 이번 추경이 소비 진작에 어떤 영향을 줄지 주목됩니다. 이재명 정부의 경제 비전이 미국에서도 소개됐습니다. 주한미국 상공회의소 암참 사절단이 미국 의회와 행정부를 찾아 사십여 차례 도어녹을 진행했고 규제 완화와 협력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국제곡물 가격이 다시 불안합니다. 중동 불안과 기상이변이 맞물리며 식품업계 원가 부담이 커지고 있고요. 소비자 물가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 보입니다. 다음은 시장과 증시 주요 흐름입니다. 코스피는 이천구백 선을 회복한 채 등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차익 실현에 나서며 순매도 전환했지만 개인 투자자의 매수세가 방어력을 보여주고 있죠. 코스닥 시장은 상대적으로 강세입니다. 외국인 순매수 덕분에 기술주 중심의 반등 흐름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다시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테헤란에서 대피하라는 발언 이후 변동성이 커졌습니다. 정치국제 정세 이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미국 의회에서 대통령 승인 없이 이란 공격을 금지하는 법안이 발의됐습니다. 중동 개입 범위에 제약이 생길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발언 수위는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모두 테헤란을 즉각 떠나라는 발언은 향후 중동 군사 충돌이 더욱 격화될 가능성에 불을 붙였습니다. 이번 주는 굵직한 글로벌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G 칠 정상회의와 FOMC 회의가 예정돼 있어 전 세계 금융시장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별 주요 뉴스 짚어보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에이엠디의 에이치비엠을 본격 공급한다는 소식에 육만 전자 재진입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반도체 구도는 엔비디아 마이너스 삼성과 하이닉스 간 경쟁 양상으로 재편되고 있네요. 방산과 조선업종은 여전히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시총 증가액의 사분의 일이 이들 섹터에서 발생했다고 하죠. 지정학 리스크 수혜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LG 씨엔에스는 미국 에이아이 로봇기업 스킬드 에이아이에 전략적 투자를 단행했습니다. 산업용 휴머노이드 시장 선점이 기대되는 가운데 연일 신고가 행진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신풍제약은 코로나십구 관련 유럽 특허 획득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하며 이목을 끌고 있고요. 게임 업계에서는 또다시 넥슨 인수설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텐센트의 행보에 따라 국내외 게임업계 재편 이슈가 가시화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K방산 히든 챔피언으로 꼽히는 삼양컴텍이 코스닥 상장을 앞두고 주목받고 있습니다. 군수 방탄 소재를 다루는 강소기업으로 상장 기대감에 수급이 몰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상으로 유월 십칠일 오전장 뉴스 헤드라인 마무리합니다. 오후장도 주요 뉴스 이어서 정리해드릴 테니 채널 고정해주세요. 감사합니다.